그 자네는 누구임? 잠깐, 제가 하고 싶던 인트로가 있는데 이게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해야 할지 하지 말아야 할지 모를 때는 하지 말라고 배우긴 했는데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부라. 지금까지 7기부터 10기까지의 극장판들에 대한 TMI들을 알아봤었습니다. 그렇다면 순서상 오늘은 11기 극장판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겠군요. 오늘 알아볼 11기 극장판의 이름은 감벽의 관입니다. 우선 이 극장판에 대한 TMI를 알아보기 전에 대충의 줄거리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은 오형사와 신형사가 누군가를 쫓으면서 시작됩니다. 경찰 쪽에서 주인공급에 가까운 신형사와 오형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범인들을 잡아버렸고, 범인들은 잡히면서 신해도와 졸리 로저란 말을 합니다. 한편 코난의 연쇄살인 탐험대는 신해도라는 곳에 휴가를 오게 됩니다. 호텔에 도착한 일행은 가이드로 보이는 사람에게 안내를 받던 중 전형적인 금발 태닝 양아치 같은 사람들을 보게 되고, 코난은 그 사람들을 보자마자 보물을 찾아다니는 treasure hunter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보물을 찾아다니는 treasure hunter가 신해도라는 섬에 온 걸 보니 이 섬에 뭔가 있는 게 틀림없어 보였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고 난 뒤 코난 일행은 가이드해주시는 관광과 과장님을 따라 어떤 전시관에 가봤고 300년 전 바다를 주름 잡았던 여자 해적 두 명에 대한 전설을 듣습니다. 300년 전 앤 보니란 해적과 메리 리드란 해적은 서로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바다를 누비며 다녔고 둘은 수많은 보물을 찾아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둘은 항상 싸울 때 서로의 등을 맞댄 채로 싸웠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런 전설을 듣고 난 뒤 코난과 탐정단 애들은 신해도에 숨어있는 보물을 찾는 체험을 하러 가고, 보라와 미란이는 스쿠버 다이빙을 체험하러 가게 됩니다. 보물을 찾으러 간 탐정단들은 당연히 지들끼리는 아무것도 못하고 코난의 도움을 받아서 보물찾기에 관련된 퀴즈를 풀었습니다. 한편 미란이와 보라는 스쿠버 다이빙을 하던 중 바닷속에서 오전에 봤던 treasure hunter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이 상어에 물려서 죽어있었고 보라와 미란이는 놀래가지고 바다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사람이 갑자기 한 명 죽어버려서 그 시신을 싣고 섬에 있는 병원 같은 곳으로 갔고, 한창 보물찾기 하던 코난은 극장판 러닝타임상 지금 사건이 일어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애들을 냅두고 장미와 함께 병원으로 가봅니다. 그랬더니 역시나 사람이 죽어있었고 코난은 피해자가 입고 있던 옷을 조사해봤더니 누군가 일부러 treasure hunter가 상어의 공격을 받게끔 조작을 해놨다는 걸 알게 됩니다. 코난은 이걸 보고 난 뒤 이 섬에서 뭔가 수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렇게 사건이 벌어졌으니 섬에 경찰들이 오게 됐고 경찰들은 이 섬에 찾아온 treasure hunter들을 조사해봅니다. 알고 보니 이 treasure hunter들은 오형사가 처음에 잡았던 범인들의 우두머리 비슷한 놈들이었습니다. 이 수상한 놈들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그들의 지문을 이용했고 지문 감식 결과 살인, 절도 등등 여러 범죄를 저지른 흉악한 놈들이란 것이 밝혀졌습니다. 한편 원래라면 이 사건에 대한 조사를 하고 있어야 하는 코난이지만 여기서 코난이 사건 조사만 하고 있으면 극장판이 1시간 이내에 끝나버리게 될 수도 있으니 조금 더 시간을 끌기 위해 아이들이 하고 있는 보물찾기를 도와줍니다. 그런데 코난은 이 보물찾기가 그냥 이벤트성으로 하는 보물찾기인 줄 알았는데 조사하면 조사할수록 관광과 과장님이 준 보물찾기 단서와 진짜 앤 보니와 메리 리드라는 해적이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시간이 조금 지난 뒤 코난은 이 단서들은 진짜로 해적들이 숨긴 보물과 관련이 있는 단서라는 것을 알게 됐고 진짜로 이 신해도 근처에 있는 노저도라는 섬에 앤 보니와 메리 리드의 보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한편 이렇게 코난이 보물을 찾고 있는 사이 보라와 미란이는 treasure hunter의 습격을 받았고 그들에게 납치를 당해가지고 노저도로 끌려가게 됩니다. treasure hunter는 상어들을 유인하기 위해 미란이와 보라를 데려간 거였고 상어들이 미란이와 보라한테 어그로가 끌린 사이 노저도로 들어가게 되죠. 평범한 사람이 이렇게 상어한테 둘러싸인다면 그냥 씹혀가지고 뒤졌겠지만 코난 세계관 무력 top3 안에 들어가는 미란이는 손과 발이 없는 나약한 미물 따위 간단히 제압하고 treasure hunter를 따라가게 됩니다. treasure hunter는 미란이와 보라가 살아서 노저도에 들어온 것을 보고 놀랐고 일단은 협박을 해가면서 노저도 안으로 같이 들어갑니다. 그렇게 treasure hunter와 미란이는 안에서 해적들이 숨겨놓은 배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막대한 보물 같은 것은 없었고 treasure hunter는 실망하게 됩니다. treasure hunter는 보물도 못 찾았으니 자신들의 얼굴을 본 보라와 미란이를 죽이고 튀겠다는 말을 미라니와 보라는 자신들의 목숨을 노리는 트레저 헌터와 대치를 하게 되죠. 그렇게 트레저 헌터는 탱크와 육탄전을 벌이다가 왜 자신이 저 탱크 같은 여자랑 정정당당하게 육탄전으로 싸워야 할까 하는 의문을 품게 됐고 가지고 있던 총을 꺼내서 위협을 합니다. 탱크 같은 미란이도 총에 한 대 맞으면 뒤질 수도 있기 때문에 난처해하고 있던 중 갑자기 코난이 나타나서 미란이를 구해줍니다. 그렇게 그들은 트레저 헌터를 제압한 뒤 노조도 안에 있던 배를 이용하여 빠져나갔고 이렇게 극장판은 끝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11기 극장판 감벽의 관에 대한 간단한 스토리 요약이었고 이제부터 이 영화에 대한 TMI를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 극장판은 2007년 4월 21일에 일본에서 개봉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2018년 2월 14일에 개봉을 했죠. 한국에서는 이 시기에 블랙팬서가 개봉했었다고 합니다. 다음 두 번째, 극장판 오프닝을 보면 이 극장판에 나오는 인물에 대한 소개나 박사님이 만들어주신 발명품에 대한 소개를 해주는데 여기서 흔치 않게 보라에 대한 소개가 등장합니다. 지금까지는 보라가 나와도 딱히 설명하는 부분이 없었는데 여기서는 보라를 찝어주며 부잣집 딸치고는 털털한 성격을 가졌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아마 이번 극장판에서 미란이와 보라의 우정이 메인이 돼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세 번째, 이 극장판의 부제는 감벽의 관인데 영어 이름을 보면
Jolly Roger in the Deep Azure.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Deep Azure는 감벽이란 말로 바꿀 수가 있는데 졸리 로저는 극장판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관이란 말로 바꿀 수가 없는 말입니다. 졸리 로저는 해적기에 그려진 해골을 뜻하는 거라서 정확하게 극장판의 이름을 바꾸면 감벽의 해적 깃발 정도로 바꾸는 게 맞지 않을까 싶네요. 네 번째, 이번 극장판에서는 앤 보니와 메리 리드란 여자 해적 이름이 계속 등장하는데 이 해적들은 실제로 존재했던 해적들입니다. 이 둘은 존 레컴이란 선장 아래서 활약한 해적으로 둘이 콤비를 짜서 해적질을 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이 극장판의 초반을 보면 코난이 또 지정체 숨겨야 하는 거 까먹고 메탄 하이드레이트에 관한 것들을 주구장창 설명을 해주는데 장미가 눈치를 주니까 늘 그랬듯이 TV에서 봤다는 식으로 얼버무렸고 미라니와 보라는 그걸 또 믿어줍니다. 그건 그렇고 제가 화학과라 메탄 하이드레이트를 어디서 들어보긴 했는데 코난이 설명하는 뭐 입자 구조가 어떻게 생겨서 저게 잘못되면 폭삭 가라앉는다는 말은 처음 들어봤습니다. 전 대체 대학교에서 뭘 배웠던 건지 의문이 드네요. 여섯 번째, 아까 메리 리드와 앤 보니란 해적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 해적들이 일본에 있는 섬에다가 보물을 놔두고 갔다 라는 썰을 시작으로 이 극장판이 진행이 됩니다. 물론 극장판을 진행하기 위해 만든 설정이겠지만 왜 굳이 유럽에서 활동했던 사람들이 일본까지 와가지고 이런 짓을 했는지 의문이 들긴 하네요. 초밥 먹으러 왔다가 숨겨놓고 갔나? 일곱 번째, 여기서 유명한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한다고 봐도 되는데 초반에 트레저 헌터가 상어에 물린 게 사고사가 아닌 살인이란 것을 밝혀주고 경찰들이 오게끔 만들어줬습니다. 물론 이것도 코난과 장미가 도와준 덕분에 알아낸 거긴 한데 이 유명한을 도와주는 과정에서 장미가 좀 귀여웠습니다. 장미가 막 유명한 한눈 팔게 하고 재빠르게 증거품 있는 데다가 단서를 놔주는데 이게 묘하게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코난이 장미한테 증거품을 휴대폰 사진으로 좀 찍어달라고 하니까 내가 니 보아냐? 라고 툴툴대는데 코난이 넌 내 파트너다 라고 말을 해주니까 좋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냥 너무 귀여웠습니다. 여덟 번째, 이 극장판에서 신형사와 오형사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극장판 시작할 때부터 경찰들을 피해 도망가던 범인들을 잡아냈고 시내도에서 벌어진 살인사건 때문에 시내도에 도착해서는 트레저 헌터의 지문을 채취하기 위해 신형사가 트레저 헌터한테 담배 피는 척 성냥을 빌려가지고 지문 채취를 했죠. 그리고 오형사는 이 트레저 헌터들이 왜 이곳에 왔는지 의심을 품으며 사건의 진상에 다가설 수 있게끔 도움을 줬고 나중에 유명한이 미란이가 트레저 헌터한테 끌려갔다는 걸 알고 막 옌병을 떠니까 복부를 원위치 펀치로 강타해가지고 기절시켜서 진정시켜주는 등 신형사와 오형사가 은근히 활약했던 극장판입니다. 아홉 번째, 유명한이 여기서 수갑을 찹니다. 죄명은 무전취식의 자전거 절도였죠. 물론 오해라서 금방 풀려나긴 했는데 유명한이라면 한 번쯤 저런 죄목으로 체포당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열 번째, 아까 스토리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어린이 탐정단이 풀던 보물찾기에 대한 단서가 300년 전 앤과 메리가 만든 암호라는 것을 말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암호는 300년 동안 그 누구도 풀지 못했고 그래서 노저도에 있는 앤과 메리의 보물을 찾아내지 못했던 거였죠. 그런데 그런 거 치고는 암호가 좀 쉽습니다. 장미와 코난이 머리를 조금 써가지고 3일이 안 돼서 암호를 풀어낸 걸 보면 이게 300년 동안 아무도 못 푼 암호가 맞나 싶었습니다. 11번째, 여기서 treasure hunter 중에 한 명을 죽이고 나머지 treasure hunter 중 한 명의 다리를 저격하는 인물이 코난 일행을 가이드해준 관광과 과장님이라는 것이 밝혀지는데 굳이 이 사람이 등장했어야 했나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treasure hunter라는 인물들도 등장하고 그 인물들에다가 앤과 메리라는 해적의 보물, 거기다가 보라와 미란이의 얘기까지 풀어주는데 이 과장이라는 사람은 약간 이야기에 끼지 못하고 겉돌다가 마지막에 그냥 어거지로 끼워 맞춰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12번째, treasure hunter한테 협박을 당해서 미란이와 보라가 노저도란 섬으로 끌려가게 되는데 하필 그날이 태풍이 오는 날이었고 배가 뜨기가 어려운 날씨가 됩니다. 하지만 코난은 무조건 미란이를 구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고 배를 가지고 있는 여관 주인 아저씨한테 배 좀 띄워서 본인을 태워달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여관 아저씨는 이날 코난을 처음 봤고 코난은 겉모습만 봤을 때는 누가 봐도 8살짜리 잼민이입니다. 여러분들이라면 태풍이 오고 있는데 잼민이가 배 좀 띄워달라고 부탁하면 배를 띄울 것 같나요? 저 같으면 개무시하고 메이플하러 갔을 것 같은데 이 여관 아저씨는 코난을 태우고 바다로 나가줍니다. 심지어 박사님이나 유명 같은 보호자 없이 코난만 태우고 바다로 나가요. 이거 코난 정체를 코난 세계관에 있는 모두가 아는 게 분명한 것 같습니다. 13번째, 여기서 박사님의 최신 발명품이 나옵니다. 휴대용 산소호흡기 같은 건데 엄청 조그만데도 꽤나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산소가 들어있습니다. 진짜 이걸 코난한테만 주지 말고 특허내가지고 현실에서 팔아버리면 바로 그냥 강남에 있는 건물 세 채쯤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코난한테만 이런 걸 보급해주는지 모르겠네요. 14번째, 이 극장판의 주인공은 보라와 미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도 말했듯이 이 극장판에서는 앤과 메리라는 여자 해적들이 계속해서 언급이 됩니다. 초반에 앤과 메리가 서로의 등을 맞대고 싸웠다는 걸 들은 보라는 내 등을 내줄 사람은 미란이 너밖에 없다 라고 말하기도 했고 마지막에 앤과 메리가 서로의 등을 맞대고 싸웠듯이 보라와 미란이가 서로의 등을 맞대고 treasure hunter와 싸우게 됩니다. 물론 보라는 아무것도 안하고 미란이 혼자서 싸우긴 했지만 보라와 미란이가 얼마나 두터운 신뢰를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극장판이라 이 두 명이 극장판의 주인공이라 봐도 될 것 같았습니다. 15번째, 미란이와 보라가 treasure hunter와 싸우다가 결국엔 총든 treasure hunter한테 뒤지기 일보 직전인 상황이 되는데 코난이 나타나서 살인슛으로 둘을 구해줍니다. 저 같으면 8살 잼민이가 나를 구해주면 일단 고맙다가도 얘가 대체 어떻게 성인도 쓰러뜨리는 정확하고 강력한 슛을 쏜 거지? 라고 생각을 할 것 같은데 보라와 미란이는 의구심도 신기함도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마 코난 세계관의 잼민이 평균 파워가 성인 남자 두 명을 쓰러뜨리는 파워인 것 같네요. 16번째, 이 극장판을 보면 보라와 미란이는 코난 정체를 아는 게 틀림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성인 남자 두 명을 쓰러뜨리는 슛을 쐈는데도 아무 의심도 안 했고 미란이와 보라가 노저도의 꽤나 깊은 곳까지 들어왔었는데 여기까지 코난이 어떻게 왔는지도 안 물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노저도 안에 가스가 차올라가지고 탈출해야 되는 상황이 오자 코난이 모든 오더를 내리고 자신이 어떤 사슬을 차가지고 이 동굴을 탈출할 수 있게끔 하겠다 라고 말을 하는데 그 누구도 위험하다고 말을 하거나 그게 말이 되냐 라는 등 태클을 걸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냥 군말 없이 8살 잼민이의 계획에 따라줍니다. 과연 목숨이 걸린 위험한 상황에서 8살 잼민이가 말도 안 되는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면 믿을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이건 그냥 미란이와 보라가 코난이 머리 좋은 고등학생 탐정 남도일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나오는 맹목적인 신뢰인 것 같습니다. 17번째, 극장판을 보면 꼭 나오는 장면이 바로 도일이와 미란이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입니다. 은빛 날개의 마술사에서는 비행기가 추락하기 전 미란이가 도일이에게 사랑 고백을 하고 수평선상의 음모에서는 도일이만이 미란이가 숨은 곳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미란이를 구해주는 등 이렇게 둘의 사랑에 대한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극장판에서는 마지막에 쿠키 영상급으로 살짝 등장해줍니다. 그냥 배에서 탈출하기 전 미란이가 코난한테서 도일이의 모습을 봤다는 식으로 나오는데 이 정도면 진짜 미란이는 코난 정체를 아는 게 틀림없어 보이네요. 마지막 18번째, 그다지 재밌는 극장판이 아니었습니다. 앞선 TMI에 대해서 얘기할 때 관광과 과장님이 왜 왜 등장했는지도 모르겠고 300년 동안 풀지 못했던 엔과 메리 암호치고는 너무 쉬웠다란 말을 했었습니다. 이 밖에도 살인이 일어나는데 보물찾기나 하고 있는 코난의 모습이라던가 계속 헛짓거리만 하는 트레저 헌터 등등 좀 루즈해지는 장면들이 많았습니다. 보통 극장판을 보면 초반에 지루하다가도 1시간쯤 지나면 슬슬 흥미로워지기 시작하는데 이번 극장판은 주구장창 지루하다가 마지막에 동굴에서 물이 들어오자 와 탈출해야 하는갑다 하고 끝납니다. 만약 코난 극장판 순위를 매긴다면 11기 극장판은 아마 뒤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18가지 정도가 11기 극장판 감벽의 관에 대한 TMI인 것 같습니다. 제가 코난 극장판을 볼 때 초반 부분은 좀 지루해가지고 한 번에 다 안 보고 좀 끊었다가 보고 나중에 하이라이트 부분 되면 안 끊고 끝까지 보는 편인데 이번 감벽의 관은 진짜 하이라이트가 없어가지고 계속 끊어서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11기 극장판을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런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